역대상 6장을 시작합니다. The sons of Levi. 레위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이제 레위 지파의 자손들을 이제 열거가 됩니다. 레위 자손은 특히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하는, 돌보는 그런 지파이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레위 지파는 땅의 분배가 없었습니다. 땅의 분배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제사장을 비롯하여 하나님의 전을 전부 관리하는, 돌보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레위 자손들은 게르손, 고아트 and 므라리였다. 게르손, 고앗, 므라리 이 세 사람이 레위 지파의 대표적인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The sons of Kohat, 고하트의 자손들은, 아들들은 아므람, 이스알, 헤브론 그리고 우시엘이었다. The children of 아므람, 아므람의 자녀들은 아론과 모세와 and 미리암이었다. 여기 아론이 나오는데 아론이 제일 최초의 제사장이 됩니다. 모세는 이제 잘 알았고요. 미리암은 누이이죠. The sons of Aaron, 아론의 아들들은 또 이러하다. 나답과 아비후와 엘리살과 이드말이었다. 엘리살 the father of 비니하스. 엘리살은 비니하스의 아버지였다. 여기 비니하스가 나오는데 이제 비니하스는 그 사건이 있었지요. 민수기 25장에서 이스라엘 남자가 모압 여자를 회막으로 돌아서 행음을 한 것을 비느하스가 창으로 찔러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재앙을 멈추게 한 사건이 이죠. 비니하스. 그 비니하스는 the father of the 아비수아, 아비수아의 아버지였다. 아비수아는 the father of 부기, 부기의 아버지였고, 부기 the father 우시, 부기는 우시의 아버지였고, 우시 the father of 세라이아, 우시는 스라리아의 아버지였고, 스라리아 the father of 무라리엇, 무라리의 아버지였다. The 무라리엇 the father of 아마리아, 무리엇은 아마리아의 아버지였고, 아마리아 the father of 아이투브, 아마리아는 아히둡의 아버지였고, 아히둡 the father of 사독, 아히둡은 사독의 아버지였고, 사독 the father of 아히마스, 사독은 아히마스의 아버지였고, 아히마스 the father of 아사리아, 아히마스는 아사리아의 아버지였고 아사리아 the father of 요난. 아사리아는 요난의 아버지였다. 요나단 the father of Azariah. 요나단은 아사리아의 아버지였다. It was he who served as a priest in the temple Solomon built in Jerusalem. 여기 it who가 나오지, 강조 구문인데 여기 이제 in the temple Solomon built 주어 동사가 왔으니까 여기 이제 that나 which가 생겼죠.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지은 성전에서 제사장을 역할을 했던 사람이었다. 아사리아 the father of Amariah. 아사리아는 아마리아의 아버지였고 아마리아 the father of 아히툽. 아마리아는 아히툽의 아버지였다. 아히툽 the father of 사독. 아히툽은 사독의 아버지였고 사독 the father of 살롬. 사독은 살룸의 아버지였다. The 살룸 the father 힐기야. 살룸은 힐기야의 아버지였고 힐기야 the father of 아사리아. 힐기야는 아사리아의 아버지였고 아사리아 the father of 세리아. 아사리아는 세리아의 아버지였다. And 그리고 세리아 the father of 요사닥. 세리아는 요사닥의 아버지였다. Sodak was deported when the Lord sent Judah and Jerusalem into exile by the hand of the Nebuchadnezzar. 요사닥은 추방되었다. 언제 추방되었냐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느부갓네살 손에 의해서, 느부갓네살이 저기 바벨론 왕이에요. 느부갓네살 손에 의해서 추방했을 때 그때 요사닥이 추방되었다. 이제 레위 지파의 그 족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